자, 또 어느덧 주말이 돼서 자료를 남기기 위해서 짧은 영상 찍습니다. 현재 골드는 마무리가 됐고 파운드, 유로 스프레드 세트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지금 골드 다시 여기 올라오면 매도 잡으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안 올라오고 있어요. 조금 더 기다려보고 안 올라오면 말고 올라오면 또 하나 체결시켜서 단타 수익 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지금 움직이지 않을 시간이라 잘 안 가고 있네. 그냥 잡을까? 1935에 그냥 잡자. 지금 시간이 움직이지 않는 시간이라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이제 하나 잡혔다. 골드 잡혔어요. 이제 보고 적당히 되면 떨어야지 뭐. 현재 이 유로하고 파운드는 스프레드 세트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일정 수입이 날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둬도 상관없거든요. 근데 그냥 주말에 머리 시원하게 보내기 위해서 그냥 손해 아니면 청산해 버리려고요. 청산은 지정호가를 줘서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시장가로 날려버리면 깔끔하니까 파운드 정리하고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 다음에 유로 정리하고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 다음에 에이 골드도 끝내. 다 날려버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다음 주에 또 기록물 가지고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